야! 아, 뭐야 이거! 에란겔 클래식.
와!
청주, 청주, 청 로비.
야!
축축해진 느낌이랄까? <laughs> 아! 젠장 못 과연?
참겠다.
<laughs> 뭐지, 물리엔진도 돌아왔나?
시작섬 시작섬.
무조건 무조건 go, 무조건 go. 야, 말도 안 돼. 이때까지 힘을 아껴놨던 것이 와요? 옛날 옷으로 갈아입어야겠다. 아, 돌아. <laughs> 이거 완전 옛날 옷이잖아 이거. 나팔바지. 겉옷 패딩. <laughs> 이 노란색 세트를 안 입을 수가 없다. 결제해. 단돈 5,000원. 입어. 이건 공짜야. 둔둔둔. 아하, 나 죽어. 근본 있잖아. 이게 배그지. 슈라우드 MC 이거지 이거지.
이게 게임이고 이게 인생이지.
어쩔 수 없다. 골드 M4가 국룰이다. 스킨 다 빼! 2주 동안 스킨 금지령에 처한다.
아, 반갑습니다.
어이, 왔냐고. 아주 근본 있어.
아하, 어허.
아하, 근본 있어.
나 지금 너무 기대했는데 그 시절로 돌아가야지 스킨.
돌아와야지, 돌아와야지. 어, 뭐야 이거 로비. 아, 뭐야 이거.
와!
미친, 이거 뭐야. 얼른 청주, 청주, 청주.
야! 감동이 필요하는 거 아니고. 와, 원래 이랬다고.
대박. 돌았다. 아, 살짝 밝은데. 아, 개 시끄러운 것 봐.
와. <laughs>
잠깐만, 야,
야야, 비행기 살아왔다. 비행기.
어디?
비행기 꼬리, 비행기 꼬리.
오오!
<laughs>
아니 이거 칙칙폭폭 해야지.
이걸 뒤에서 밀어야 된다고.
<laughs>
와.
야, 개추.
어?
야, 그리고 그 그래픽이 똥맛 나는 거 봐.
왜? 야, 그래픽 약간
그러니까
그래픽 거 봐.
칙칙해졌다.
그래픽이 축축한 그래픽 뭐야 이거. 미쳤다. 와, 뭐야 생긴 것 봐.
레이더가 뭐예요?
와, 뭐야 이거 내부. 대박.
뭐야, 총 반동 계약한데?
와! 밀배 내부 뭐야? 들어가봐, 밀배 내부.
아니 근데 드래곤오프 왜 나옴?
아!
야, 밀베 내부 이거 완전 옛날.
나 잠깐만, 나 지금 살짝 실망했어.
아나 키 설정이 안 돼 있어.
나 잠깐 실망했어.
왜?
일단 카메시키 있는 거 감점.
<laughs>
아니.
총이 막 요즘 총도 나오는데요? 클래식이 아니잖아 그러면.
클래식 향 첨가. 자, 나 좀 실망했어.
또 실망해. <laughs> 실망좌. 반동 바뀌었다며. 아, 뭐야?
어? 반동.
야, 없어 반동이. AR, SMG, DMR 전부 다 반동 감소? 대반동 패치 전으로 돌아간다. 방어구 성능이 7.5% 상향 조정. 이에 따라 모든 총기의 TTK가 한 발 정도 증가합니다. 미쳤다. 미친 게 틀림없어. 아, 옛날에 파쿠르 없었는데.
잠시만, 여기 베릴이랑 드라구노프인데 이거 안 쓰고 싶은 거 실화냐?
나도 안 쓰고 싶어. M4 있으면 M4 쓰고 싶은데 M4가 없어.
나도 M4 쓰고 싶은데.
M4 줘. 반동 얼마 줄었나 볼까?
그때는 미니였거든.
와! <laughs> 아이씨.
왜?
베릴은 냅둬야 되는 거 아니야.
베릴 어느 정도야?
너무 사기야 이거. 말도 안 돼. 그냥 반동 없어 그냥 제로. 야, 나 방금 로키였어 진짜.
차 없나?
그건 좀.
로키님 보고 계시나요? 원래 아이 뭐야 이거.
내가 쏜 거야.
아이.
꺼버리고.
나 스킨 없이 간다.
그게 맞지, 그게 맞지. 와, 여기 이렇게 땅이 넓었었나?
야, 이렇게 약간 평지가 넓었나 이렇게? 낮고?
그러니까 원래 약간 능선 있고 그러지 않았나 여기?
맞나 이제?
야, 보급 토미건 정면 보급 235.
어?
어, 그렇네?
가! 들이박아! 아.
아니 뭐해?
<laughs> 쏘리 쏘리. 운전 실력은 7년이 지나도 변하지가 않네.
너무 적게 남은 거 교정 아니?
여기 올리면 차 막 뒤집어지나? 먹지 말라는데? 아, 잠시만.
파라락 파라락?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차 터지는 거 아니야? 조심해!
오잉?
오!
아, 그거 구현 안 해놨네.
<laughs> 아니
야!
이동 이동!
도둑이야! 아니 저씨! 하지만 삼조끼 빼먹었죠? 아 뭐야 그대로 놔뒀네 이거? 갖고 도망갈 수 있게?
<laughs>
<laughs> 이거까지 그대로 구현했어?
야, 방구차 방구차 뒤에 연기 보여? <laughs>
다리도 바뀌었겠다. 통곡의 다리각이다.
어, 아, 야, 진짜 통곡 그대로 있네.
이제 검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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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문. 뭔 말인지 알지?
그거 하러 가는 거 아니었어? 우리 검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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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문.
좋아 좋아. 아, 너무 좋아.
와, 통다 통다.
통다 와 그때 그 시절 통다.
오!
통다 짝 통다 짝.
그 시절 물리 엔진이 그대로.
야 진짜 재밌었는데 근데.
아, 너무 맛있겠다.
아 김블루 모르네. 원래 여기 딱 국룰, 여기 딱 국룰인데 여기 기억나니 여기?
거기 알지? 내가 자리 남겨놓은 거야 이 자식아.
아 배려였구나 배려.
야 잠깐만.
한평생이 지난 후.
먼저 오면 케이블이나 챙겨.
<laughs>
그렇네. 옛날엔 통다가 참 힘든 게임이었어. 빨리 와라. 내 슈라우드 카구팔이 널 기다리고 있어.
자기장 자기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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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근데 저 앞에 진쳤다. 우리 야, 차 보고 진쳤어 쟤들.
아이 안 오면 어쩔 건데?
여기 차 뒤에
어?
자기장 여기 잠기면 어떨 건데?
그럼 어쩔 거야? 너 돌아올 거야?
어?
쏜다 막.
다시 하세요. 그 보여 그 자식들 어? 너네 많이 해봤구나. 딱 보는 거 보니까
여기 그 위에 올라가서 본다.
아, 이게 보여? 아, 발가락이 보였나 봐.
혼자인 거 같은데?
붙었다. 나이스.
어머 어떡할 건데?
아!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게 진짜 재밌었는데.
너 같은 고인물 때문에 없앤 거야.
오, 오토바이 오토바이.
차 소리.
뒤? 뒤?
그쪽인데?
어, 우리한테 오는데?
우리 쪽.
오!
아,
두 명, 두 명, 두 명.
어저.
내렸다.
기절? 하나.
봐줄 수 있나? 아 뭐야? 와, 핑 차이.
야 저거 도로 가야겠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가자.
아, 이 자식들.
아, 이 자식들.
아, 이거.
아,
왼쪽 각으로 갈게.
와, 차 타고 밀어버리네.
응.
아니.
왼쪽, 내 왼쪽, 내 왼쪽도 있어.
하나?
또 있어.
오케이.
아이고! 딱하지만! 와! 아니 쟤들 베릴 그로자처럼 쓸 수밖에 없네. 베릴 너무 좋아 지금. 낭만 놈들아 베릴 쓰면 어떡해.
이거 클래식 무기만 쓰면 되는 거 맞아? <laughs>
아니 반동은 왜 줄였어?
그게 클래식이니까.
아, 왜 하나가 더 숨어 있었네. 와, 여기 개어두운 것 봐. 뭐야 이거. 빼공 거의 얼리 액세스 그 트레일러 수준이야 그냥.
아, 나 눈앞에 베릴 있어. 참아야겠지?
참아야 될까? <laughs> 반동이 적으니까 게임이 더 어려워.
3층 집. 오케이.
3층 붙음.
어! 야, 삼촌 개잘 쏜다.
나 베릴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너 베릴 쓴다고?
안 되겠어.
나 아직 M4 한 번도 못 썼는데?
아니 M4 너무 쓰레기. <laughs> 그꺼놨나. 아!
가라. 이건 이겨내면 이겨.
오케이. 좋아.
왜 지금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 우리 팀 왜 자꾸 지는지
아니,
오케이, 좋아.
알 것 같아.
엑스맨 있어 우리.
아니 나 왜 지는지 알 것 같은 사람은 대충.
한 발 늦게.
1층? 걔 아무것도 없었어.
한 발 늦게 내려.
여기 창고 안에 하나.
레스토랑 쪽 하나? 카페.
기절 가자.
오케이. 누구야?
어? DBS?
벡터 누가 했어? 벡터.
한 명 남아.
벡터 팀이야?
DBS는 좀 그래. 조심해. 어, 밖에 있다. 밖에. 밖에 왼쪽.
아! 누가 했어 얘?
도와줘.
어디냐?
도와줘.
상밥이다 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아.
이런 씨. 야, 너 나가. 000.
갑바도 안 달았는데.
아니 상대는 4명인데 왜 우리 1명 없냐 자꾸?
어이가 없네.
<laughs> 아이, 나 없어서 진 거 아님.
<laughs>
아, 아니, 아, 말이 되냐 이게?
내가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끄는 중.
살릴 수 있나?
여기 내 앞에 주황핑 창문에 왼쪽 창문 6배율 2대 3대 세는 거 맞췄어.
나 가는 중.
어?
어?
나이스. 어?
잡았는데.
어? 어?
김블루가 죽였는데?
어? 어? 어?
어?
<laughs> 김블루가 죽였는데?
어?
스파이 아니냐 이거?
<laughs> 진짜. 나 아님. 더 이상 설렁설렁 하지 않겠습니다. 악바리 메타로 갑니다.
여기 M4 두 자루 있습니다.
보고 있었는데.
네, 저 갖다 버렸습니다 그거.
2시간 했는데 스쿼드에서 치킨을 못 먹었다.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나 보급 먹으러 갈래. 말리지 마!
살아와.
저기서 토미건이 나온다면
쓸 거야? <laughs>
야, 나 갇혔어. 도와줘.
도와달라고?
나 갇혔어.
<laughs> 아니 어떻게 도와줘?
진짜 갇혔어. 와, 이 잔인한 놈들. 꿀을 막아버려?
야, 너 어딨어?
야, 든든하다 우리 팀.
연막 깔아, 연막 깔아, 연막 깔아. 넓게.
빼줘봐 이거 차 좀.
다 빼줘야 돼.
차를 빼야 된다고?
아, 차를 박았구나.
어, 차를 빼야 돼.
먹을 거 많을걸?
토미건인지 한번 구경만 할게. 아이, 토미건!
어?
쓰세요.
나 먹는다. 나 먹는다.
아니 진짜 토미건이 나오네. 슥! 야!
5명 남았어요.
근데 한 명이 더 남았는데?
나 왼쪽으로 깎을까? 이거 좋은데 나 왼쪽 깎기.
나 왼쪽 올라가.
한 명은 저기 있는 건가?
나 왼쪽 아예 왼쪽으로 깎아요.
굴림보 아예 그냥 중턱으로 올라왔네.
치킨도 왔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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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치킨. 치킨.
그게 중요해?
아, 당신들은 먹으셨잖아요.
게임에 집중 안 해?
나는 <laughs>
게임이 장난이야? <laughs>
아, 뭐야? 어, 알았어? 어? 어떻게 알았어?
걔 죽었나?
자, 굴리모 씨의 토미 건 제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런.
컷 컷 컷 컷.
자, 토미 건이 이렇게 좋다고요? 쭈슝빠슝 뿌뿌루빠슝. 자, 와, 100발짜리 토미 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토미 건이군요. 와우! 눈쟁씨, 제 키를 건들지 마세요.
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디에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60, 60.
몇 명이에요?
두 명?
확인.
조졌어요.
<laughs> 하지만 수류탄이 6개예요?
하지만 술타 6개라면?
뭐죠?
하나 기절.
아!
와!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아!
라스트 하나. 얘네 팀이었어.
하나 어디 몰라.
얘네 팀이었어. 야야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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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이야! 어때요? 저의 기운이 깃든 토믹은 어떻습니까?
와! 아니, 저 이거 너무 좋아.
좋아요.
너무 맛있어. 야, 이거 보급무기 왜 넣어놨냐? <laughs> 옛날 배그 있잖아. 총 쏘다가 미더미더 치킨 들었으면은 계속 총 쏴지는 거. 하늘 들리면서 그대로 구현돼 있음.
어.
<laughs> 아니, 굴림보에서 뭐 하는 건데?
아, 진짜 봐봐. 나 진짜 여기서 전쟁했다니까? <laughs> 나 앞에 DBS 진짜 공포였어, 문 앞에.
<laughs> DBS 개 무섭다.
처음에 뺏겼음, 창가로.
<laughs>
폭탄 들어오고 난리 났네.
어.
자기 포기
그리고 이거 이제 차례대로 쓱 빼고.
<laughs> 아니, 자기 포기 주는 거 뭐야, 씨.
내 기운이 깃든 토믹은 어땠어?
아, 좋더라고. 아이, 든든했어, 더 이거.
아이,
눈쟁씨.
어?
내가 어그로 다 끌었습니다.
어어어어?
이제 이럴 거면 나가세요 그냥.
아니, 중요한 상황에 킬을 했잖아요.
뭐 했는데요?
진짜 진짜 아쉬운 거는 그 저 차 막 스킨 있는 거랑, 아니 그리고 베릴 삭제는 해줄만 하잖아. 이거 베릴 나 써본 적이 없어요 그때.
베릴이 너무 좋아요.
하지만 그런 베릴 토미건이 이깁니다. 보급 먹으러 가십시오. <laughs> 보급이 최고다. 약간만 수정하면 재밌는 2주 될 것 같은데 빨리빨리 패치되면 좋겠네요 진짜.
안녕하세요. 권총빌런이라고 해요. 24시즌 경쟁전 비공식 1위 찍고 배틀그라운드에서 최초 저격 너프.
적격 너프당한 권총장인.
윙 94로 100만 치즈? 원코?
회장님.
<gasps> 후달달 후달달. 큰손 미션 뭐야?